밍크 마이커프로 휴대용 마이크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 NEKO 미라클엠과 엔플로 마이크를 강의와 수업에 적합하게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음질의 미라클엠 무선 마이크 프로가 할인 38% 특가로 97,000원에 만나보세요. 맑고 깨끗한 음성 전달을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NEKO 무선 마이크 앰프 NK-UA400ULTRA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블랙 디자인으로 완벽한 무대 경험을 선사합니다. 4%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강의를 더욱 빛나게 해줄 휴대용 올인원 마이크. 선명한 음질로 수업과 강연의 몰입도를 높여보세요. 간편한 사용과 뛰어난 성능으로 최고의 만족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NEKO 무선 UHF 멀티미디어 앰프 마이크 NK-UA400S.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당신의 목소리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지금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강의의 질을 높여줄 엔플로 무선 마이크. 휴대와 사용이 간편한 스피커 일체형으로 79,000원에 만나보세요. 학교 수업을 더욱 생생하게.